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곰들이 테슬라를 오해한 부분은 지금 테슬라의 이야기는 10%가 판매량이고 나머지 90%는 자율 AI 스토리라는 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테슬라 뉴스입니다. 자, 오늘 테슬라는 379.28을 기록했고요. 오늘 마이너스 6.08%의 하락이 있었습니다. 자, 테슬라의 한 주 동안의 변동성을 보면 17.95%의 하락이 있었고 한 달 동안에는 6.21%의 상승이 있었으며 6개월 동안에는 53.94%의 상승이 2025년 1월 1일부터 현재까지는 마이너스 6.08%의 하락이 있는 상황입니다. 테슬라의 MDD 값은 마이너스 22.36%를 보여주고 있고요. 테슬라가 다시 전고점인 488.54까지 가기 위해서는 28.81%의 상승이 있어야 하는 상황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한국투자신탁운용의 에이스 ETF에서 후원을 해주셨는데요. 이 배너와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2025년이 시작되고 미국 시간으로 1월 2일 테슬라의 4분기 인도량 발표가 드디어 나오게 되었는데요. 2024년 4분기 인도량이 예상만큼 좋게 나오게 된다면 이 4분기 어닝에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1월 2일의 발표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자, 테슬라는 인도량 발표 시점이 다가오자 연속 4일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상황이고 아무래도 이날 4분기 인도량 결과가 부정적일 거다라는 전망이 크게 지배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 어떻게 나오게 될지 그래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었습니다. 자, 테슬라에서는 4분기 인도량 예상치를 이 월가의 애널리스트들로부터 그 값을 이미 받고 있고 이 중간값은 현재 51만 대를 많이 예측하고 있는 것으로 알 수 있지만 실제적으로는 50만 6천 대 정도를 월가의 컨센서스로 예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과연 테슬라는 50만 6천 대를 인도할 수 있었을까? 이 점이 가장 궁금해지는데요. 예정대로 2024년 4분기 테슬라의 인도량이 미국 시간으로 1월 2일 예정된 날짜에 나오게 되었고 그 결과는 49만 5천 대로 나오게 되면서 아쉽게도 월가에서 예측한 숫자보다는 조금 적은 인도량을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자, 인도량 미스라는 4분기 결과를 아쉽게도 보여주게 된 것인데요. 이 테슬라가 4분기에 선전하면서 50만 대에 근접한 결과를 보여준 것은 사실이지만 이 월가의 예상보다는 훨씬 낮은 인도량이었고 11,193대 정도 모자라는 결과를 발표해 아쉬움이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렇게 4분기 결과가 나오면 이제 2024년 테슬라가 총 몇 대를 인도했는지 종합해서 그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데 2024년은 총 178만 9,226대를 기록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목표했던 180만 대에 미치지 못하는 아쉬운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의 2023년과 2024년의 인도량 결과를 비교해보면 그 차이를 명확하게 비교할 수 있는데 2023년에는 총 180만 8,571대를 인도했기 때문에 올해에도 약 180만 대를 인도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해봤지만 아쉽게도 2024년은 178만 9,226대를 인도하게 되면서 2023년보다 아쉬운 인도량을 기록하게 되었고 2024년은 2023년보다 19,355대가 부족한 인도량을 보여준 것이며 2023년에 비해서 마이너스 1.07%의 인도량 감소를 기록한 해로 정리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매년 성장을 해도 주가가 버틸까 말까일 것 같은데요. 2024년 테슬라는 성장이 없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결과라고 생각하고 테슬라의 인도량 발표 이후 벌써부터 주가는 크게 요동을 쳐서 마이너스 6%를 기록하게 된 것 같습니다. 자, 이번 테슬라의 4분기 인도량 발표를 보면서 이 결과를 좋게 해석하는 쪽과 또 부정적으로 해석하는 쪽으로 양쪽의 의견은 나누어지고 있는데요. 지금부터는 양쪽의 의견을 한번 다 들어보려고 하며 우선 테슬라를 부정적으로 보는 곰의 의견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자, 야후 파이낸스에서는 테슬라 4분기 인도량 발표 이후 테슬라 투자에서 이제 멀리 떨어지라며 경고하는 인터뷰를 방송했는데 영문 음성과 한글 자막의 영상은 회원님들에게 먼저 선공개되었으며 회원에 가입하시면 시청이 가능합니다. 그럼 라이센스 문제로 한국어로 더빙된 영상 시청하려고 하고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볼게요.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거래를 시작하겠습니다. 옵션과 시장 동향을 살펴봅시다. 현재 테슬라 주가가 하락 중인데요. 오늘 아침 가장 큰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톰, 이번 테슬라의 실적은 별로 좋지 않았지만 자동차 판매가 압박을 받을 것이라는 점은 이미 예상된 것 아닐까요?
Fantastic, but also, isn't it kind of understood that car sales are going to be under pressure?
주가가 거의 60% 상승했던 2024년의 움직임은 자동차 판매와는 전혀 관련이 없었습니다. 새로운 행정부가 일론 머스크에게 더 우호적일 것이라는 낙관론 때문이었죠. 그래서 이번 실적이 주가에 영향을 준 겁니다. 하지만 이미 최저점에서 거의 15달러나 반등했습니다.
These numbers should matter. That's why the stock's down, but we're almost $15 off the session lows already.
사람들은 이 주식을 휴머노이드 로봇, 사이버캡, 그리고 머스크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는 행정부를 기대한다고 믿으며 매수했습니다. 따라서 이런 내러티브 속에서 약간의 하락이 있었지만 이는 예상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하락세가 얼마나 지속될지는 모르겠네요.
결국 이번 실적은 큰 실망이었고 EV 시장 전반을 반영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2022년과 2023년 초처럼 EV 판매가 다시 성장하는 데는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We're going to get a rebound in EV sales where they're going to see growth numbers like they did in 2022 and early 20.
현재 주가는 거의 17달러나 하락했는데요. 어떻게 보시나요? 테슬라의 자동차 판매가 중요할까요?
Car sales Going to matter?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번 주식 상승은 내러티브 중심의 거래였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50% 이상 올랐을 때는 이미 완벽하게 반영된 가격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실적 부진이 있었음에도 주가가 더 많이 하락하지 않은 것이 놀랍습니다.
But there just is enough momentum and narrative story to support the stock right now.
하지만 충분한 모멘텀과 내러티브 스토리가 주식을 지지하고 있는 것 같고 우리는 테슬라를 포트폴리오에서 제외했으며 공매도에 베팅하지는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Stayed away from. We kept it out of our portfolios because of the amount of volatility and uncertainty.
이번 내러티브는 자율주행과 낮은 규제 환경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는 쉽지 않은 길입니다. 머스크가 큰 변화를 만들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I think that's really a tough case to make. Trump alone isn't going to be able to make big moves there. It's going to be more at the state level. And so I think this is a harder path than what investors are kind of giving credit to the stock.
테슬라를 보유하지 않는 기회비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고객들은 이런 잠재적 상승을 놓치는 것에 대해 괜찮다고 생각하나요? 투자자로서 주식이 50% 상승했는데 보유하지 않았을 때 어려운 상황에 처하는 건 사실입니다.
Do you find that clients are okay with missing out on that potential upside? Is it just that, hey, you're still going to have the other big ones, or what's kind of the logic there connecting back to the whole market?
하지만 반대로 주식이 50% 하락했을 때 보유하지 않았던 것이 큰 승리로 여겨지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테슬라 같은 주식을 보유하지 않아도 다른 방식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주식이 많기 때문에 충분히 설명할 수 있습니다. 특히 테슬라 같은 대형 종목은 S&P 지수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 포트폴리오에 포함시키는 것이 큰 위험이라고 봅니다. 인덱스에 반하는 큰 베팅은 위험하지만 전 반대를 선택했습니다.
Especially when you're talking about a stock, like I said, that just really is
자, 영상을 다 봤는데 테슬라의 4분기 인도량 발표는 큰 실망이었다라고 말하고 있고 2022년과 2023년 초처럼 EV 판매가 다시 성장하는 데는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전망하며 전기차 시장과 테슬라에 대한 전망을 상당히 부정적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2025년 테슬라의 전기차 판매가 매우 부진할 것이라고 예상하는 바 자신의 투자 포트폴리오에서 테슬라를 제외했다라는 말을 상당히 당당하게 하고 있는데요. 이 많은 사람들이 테슬라의 주식이 상승하면서 자신의 투자 포트폴리오에도 테슬라 주식을 담고 싶어 하지만 자신은 테슬라가 50% 떨어질 수 있다고 예상하며 투자하지 않기로 결정했다고 말하고 있고 공매도에 베팅할 용기는 없다고 솔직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테슬라가 현재 자율주행과 자율주행 규제 해제에 대한 기대 때문에 주가가 오르고 있는 것은 맞지만 이 자율주행을 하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길이고 일론 머스크가 자율주행을 성공시키는 데는 한계가 있다라고 정의하면서 일론 머스크와 테슬라가 보여줄 자율주행 기술은 성공할 수 없는 사기라고 주장하는 것만 같습니다.
자, 이번 인도량 발표를 보고 테슬라의 전기차 판매가 부진했기 때문에 2025년도 부정적으로 볼 수는 있지만 테슬라는 전기차만 판매하는 기업이 아니라 종합적으로 봐야 하는데요. 이번 테슬라의 4분기 인도량 발표에는 전기차 인도량 말고도 테슬라 에너지의 인도량도 같이 발표가 되었는데 4분기에 11기가와트시를 인도하게 되면서 테슬라 역사상 가장 많은 에너지 저장 장치의 인도를 기록한 분기가 되었습니다. 자, 테슬라의 에너지 저장 장치가 기록한 성장은 다음 그래프와 같은데요. 이 중요한 것은 2023년 에너지 저장 장치의 인도량과 2024년 에너지 저장 장치의 인도량은 엄청난 성장이 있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2024년에는 무려 113%의 성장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기에 이 전기차의 성장은 조금 정체될 수 있지만 에너지 저장 장치의 성장은 무섭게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합니다. 자, 기대가 되는 것은 2025년 테슬라 상하이에서 짓고 있는 메가팩토리가 드디어 완공이 되었고 2025년부터 생산을 시작할 준비를 갖추었다는 것인데요. 2025년 미국의 라스롭에서 생산되는 메가팩 저장 장치가 이제는 미국뿐만 아니라 상하이에 있는 메가팩토리에서도 생산이 시작된다라는 것이고, 이렇게 되면 두 개의 공장으로 인해서 2025년에는 엄청난 성장을 보여줄 것을 예상하기 때문에 2025년 에너지 저장 장치의 성장을 반드시 주목해야만 할 것 같은데, 이런 부정적인 인터뷰에서는 이런 에너지 저장 장치에 대한 이야기는 전혀 하지 않은 것 같아서 조금 아쉬움이 남습니다. 자, 여기에 더해 2025년에는 테슬라에서 준비하고 있는 많은 루머들 중 하나인 이 테슬라의 새로운 모델 Y 주니퍼가 드디어 발표가 될 해이기 때문에 이 전기차 판매에 성장이 없다라는 지적을 불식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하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거기에 더해서 저가 모델인 모델 Q까지 2025년에 출시를 예상하고 있는 바, 과연 이 두 모델을 가지고 테슬라는 전혀 성장을 보여주지 않을지 아니면 2025년 폭발적인 성장을 보여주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많은 언론에서는 테슬라의 0% 금리 인센티브가 전기차의 수요를 끌어올리지 못했다라고 말하면서 테슬라의 연간 인도량이 처음으로 감소했다라는 것에 주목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나온 발표가 2024년 4분기라는 것이 중요하고 2025년에는 새로운 모델과 함께 다른 결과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과거를 보고 투자할지 아니면 미래를 기대하면서 투자할지는 본인의 판단에 달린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부터는 테슬라의 4분기 인도량 발표에 대한 조금 긍정적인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댄 아이브스는 테슬라의 인도량 발표가 중요한 게 아니라 바로 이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하는 인터뷰를 가졌고, 이제부터 그 이야기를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그럼 라이센스 문제로 한국어로 더빙된 영상 시청하려고 하고요. 같이 영상 볼게요.
일론 머스크는 이번 휴일 기간 동안 이 논쟁, 이 논의의 최전선에 있었습니다. 테슬라에 대해 이야기해봅시다. 테슬라는 유럽 자동차 시장이 특히 참혹했던 가운데 눈에 띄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주식이 오르거나 내리는 이유를 대부분 이해 못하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주가는 무엇에 따라 오르거나 내릴까요? 자동차 판매 때문은 아닌 것 같습니다.
몇 시간 내로 4분기 실적 발표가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 몇 년간 테슬라는 자율 AI 스토리입니다.
This is an autonomous AI story for the next few years. And
머스크가 트럼프와의 관계에서 걸었던 시대의 내기라고 불리는 것이 계속해서 자율 미래로 전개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테슬라에 투자하는 이유입니다.
that's what you're betting on in Tesla. You don't
오늘날 수치로는 보이지 않지만 결국 자율 AI 스토리가 1조 달러 이상의 가치를 가져올 것이라고 봅니다. 그러나 몇 시간 내에 이번 주에는 테슬라의 중국 실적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지난 12개월 동안 끔찍했던 중국 판매량이 이제 반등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faster at points in the last, call it 12 to 18 months.
2025년에 중국 시장이 바닥을 쳤다는 확신을 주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고급 시장에서도 비슷한 흐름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소비자 측면에서 중국이 바닥을 쳤다는 확신을 주는 것은 무엇인가요?
EV 시장에서 중국 시장에 대한 수요와 전반적인 동향을 보면 그렇습니다. 테슬라는 이제 많은 가격 인하가 과거의 일이 되었고 긴장감이 감돌했지만 결국 중국 시장은 테슬라의 판매량이 20% 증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But ultimately, I think China is something that could be up 20% when it comes to delivery for Tesla. And that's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곰들이 테슬라를 오해한 부분은 지금 테슬라의 이야기는 10%가 판매량이고 나머지 90%는 자율 AI 스토리라는 점입니다.
delivery story now. It's 85, 90% AI autonomous in terms of the future for Musk and Tesla.
당신이 말하는 것들을 종합해보면 지난 30년 동안 처음으로 미국이 중국보다 개발면에서 앞서가고 있고 미래를 생각하게 됩니다. 동시에 테슬라의 지배력과 성공은 중국 시장의 성공에 크게 의존했습니다. 2025년이 되면서 미국과 중국의 기술이 점점 더 분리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들이 어떻게 경쟁하고 또한 평행적으로 발전할까요?
Sort of tech stack <laughs> and the United States' tech stack and how those sort of both compete but also evolve in parallel.
이것은 고위험의 포커 게임과 같습니다. AI의 대부로 불리는 젠슨 황과 엔비디아가 어디에서 칩을 공급받는지를 보면 알 수 있죠. 중국과 아시아에서 옵니다. 이 때문에 중국 관세 논의에서 모든 것이 전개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머스크는 여기에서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팀 쿡은 10%는 정치인, 90%는 CEO입니다. 애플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에 이는 궁극적으로 AI 혁명 거래를 망치지 않을 것입니다. 칩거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긴장되는 순간들을 겪겠지만 제 생각에 지난 몇 년 동안의 전략은 승자에게 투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올해의 주제가 될 것입니다.
On those opportunities. And I think that's going to be the theme this year.
2025년 최고의 주식은 무엇인가요? 올해 승자 알려주세요.
제 생각에 2025년 최고의 주식은 여전히 엔비디아입니다. 그 이유는 주가는 이미 하락했지만 AI 분야에서 유일한 강자가 엔비디아이기 때문입니다. 엔비디아와 애플은 달러 4조 시장 가치 클럽에 최초로 가입할 것입니다.
You see it here, them along with Apple will be the first ones in the next $4 trillion market cap club.
자, 두 번째 긍정적인 영상을 확인했는데 댄 아이브스는 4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곰곰이 생각해봐야 될 것은 이 테슬라라는 기업이 바로 자율주행이라는 AI 이야기가 중심인 회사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전기차의 판매가 아닌 AI에 대한 투자가 바로 테슬라에 투자하는 이유가 되어야 된다고 주장하고 있는 것인데요. 그래서 댄 아이브스는 4분기 몇 대의 전기차가 인도되었는지보다 과연 테슬라가 2025년에 자율주행을 성공시킬 수 있을지 그 여부가 더 중요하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대부분의 테슬라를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이 말하고 있는 테슬라 전기차 판매 여부에 대한 이야기는 이 테슬라 이야기에서 단지 10%를 차지할 뿐이며 이 중요한 것은 90%를 차지하고 있는 테슬라의 AI 이야기를 따라가야지만 테슬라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데요. 아무래도 테슬라를 전기차 기업으로만 평가하고 당장 지금 수익을 얼마나 올렸냐에만 관심이 있다면 테슬라를 매도해야겠다고 결정했을 수도 있지만 테슬라를 자율주행 기업으로 판단하고 2025년 트럼프의 규제로 인해서 이 큰 전진을 이룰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테슬라를 매수해야겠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느 때보다 더욱더 본인의 판단이 중요한 때인 것 같고 어떤 판단을 하시든 이 테슬라에 대해서 현명한 판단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테슬라는 4분기 인도량 발표를 가지고 미국 시간으로 2025년 1월 29일 테슬라의 4분기를 발표할 예정인데요. 1월 20일로 예정되어 있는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일 9일 후 테슬라의 4분기가 진행되기 때문에 이날 Q&A에서는 많은 관련된 질문이 나올 것으로 기대합니다. 자, 이제는 테슬라 사이버 트럭 폭발 사건에 대한 업데이트를 하려고 하는데요. 이 라스베이거스의 트럼프 호텔 밖에서 발생했던 테슬라 사이버 트럭의 폭발 사고는 테슬라 배터리 화재 사고가 아니었고 폭발에 사용된 불꽃놀이 기구와 가스탱크 및 캠핑 연료 등이 트럭 베드에 가득 담겨 있었다라고 합니다. 자, 경찰이 기자회견에서 공유한 영상을 보게 되면 심하게 불탄 트럭 바닥에 그을린 휘발유통과 불꽃놀이 등 각종 폭발 기구들이 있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이 초기에 경찰은 트럭을 빌린 사람이 누구인지 알고는 있지만 이 당국은 차량에 탄 사람의 신원을 확인하기 위해서 한 번 더 노력하고 있다고 말하기 때문에 공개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고 말해 조금 시간이 걸릴 것만 같았습니다. 자, 이번 사건은 사이버 트럭이라는 사실 덕분에 대부분의 폭발이 트럭 위로 빠져나갔다라고 말하며 이 사이버 트럭의 발렛 덕분에 이 발생한 피해를 제한할 수 있었다라고 말하는데요. 이 폭발이 있었지만 호텔 유리창문이 전혀 깨지지 않았다라는 점을 주목해야 할 정도로 폭발이 큰 영향을 미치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자, 경찰은 일론 머스크에게 특별히 감사한다면서 운전자를 추적하는데 현재 도움을 주고 있고 테슬라 충전소의 영상을 직접 보내주는 등 이런 추가 정보들을 일론 머스크는 제공하고 있다고 말하는데요. 그리고 다시 나오게 된 뉴스에서는 범인의 신원이 밝혀지게 되었는데 이 테슬라 사이버 트럭의 운전자는 현역 미 육군 그린베레 출신의 매튜 앨런 리벨스버거라고 하며 그린베레는 미 특수부대로 게릴라전 엘리트 전투부대로 알려져 있습니다. FBI는 현재 범인의 동기는 아직 불분명하고 또 전 세계 테러 조직과의 연관성도 알지 못한다라고 말해 이 사건의 진실을 알기까지는 꽤 긴 시간이 필요할 것처럼 보이는데요. 우선 일론 머스크는 X에 글을 올리면서 악당들이 테러 공격을 위해서 잘못된 차량을 선택했다고 말하며 사이버 트럭은 실제로 폭발을 억제했고 이 폭발의 힘을 위쪽으로 향하게 만들어 로비의 유리창까지도 깨지지 않게 만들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폭발이 있었음에도 배터리 팩은 불이 붙지도 않았고요. 또 사이버 트럭의 타이어까지 공기압이 멀쩡하다고 말해 테슬라는 이 사이버 트럭을 다시 테슬라로 가져와 흠집을 어느 정도 보완한 후 다시 도로를 달릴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말해 폭탄이 터져도 멀쩡한 차가 바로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이라는 것을 확인시켜 줄 것만 같습니다. 자, 유튜브 채널에서는 일반적인 트럭에 C4 폭탄을 터뜨리는 시험을 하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를 비교를 한 적이 있는데 F-150의 경우에는 심하게 차체가 훼손되었지만 테슬라는 같은 폭탄이 터졌음에도 상당히 멀쩡한 모습이고요. 엄청난 충격에도 잘 버틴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만 같습니다. 자, 이런 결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은 테러로 사용하기에는 맞지 않는 차량이라는 것을 학습하게 되었다라고 생각하며 이 소비자에게는 가장 안전한 차로 각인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2025년 사이버 트럭은 과연 어떤 판매량을 보여주게 될지 같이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의 테슬라 뉴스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의 테슬라 뉴스는 내일 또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